네, 식구들 잘 계시죠? 비가 이제 이마트를 좀 갔다 오는데 비가 막 쏟아져 가지고 아무쪼록 지금 유튜브 제 구독자 수가 이제 한 200, 한 80명 되죠, 그렇죠? 300명이 채 안 되는데 뭐 몇만 명 되는 분들도 있고 뭐 수십만 명 되는 분들도 있고 뭐 많은데, 아무쪼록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구독하는 채널이 있거든요. 필요한 채널이 있는데 한 10개가 돼요. 한 5개에서 보통 5개에서 한 10개 정도를 이렇게 구독을 하는데, 이제 필요를 따라서 지우기도 하고, 지금 현재는 제가 5개에서 10개 정도 되는데 제가 정확한 숫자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정말 마음이 없으면 어떤 채널을 구독을 안 해요. 그렇게 봤을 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게 보통 1인당 4개에서 5개가 된대요. 근데 그 중에 하나를 저를 선택해서 구독을 해주는 여러분들이 너무 고맙고, 300명이 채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서 계속 시청해 주는 게 너무 고맙고, 아무쪼록 이 채널을 통해서 던지는 이 좁은 길 메시지를 따라서 같이 가주시는 여러분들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고맙다고요. 사실 너무 그냥 뭐 농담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진짜 비가 많이 옵니다. 농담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한테 고마워요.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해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너무 고맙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섬기는 교회도 다를 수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믿지 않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중에 몇 분은요. 섬기는 교회도 다르고 또 교단도 다를 수 있는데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금년에도 또 내년에도 또 남은 인생 기간 동안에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영광만 구하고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가는 그런 귀한 영혼으로 주님 앞에 각인되고 아버지 하나님께 각인되고 성령님께 인정받는 그런 귀한 영혼 되기 원합니다.